바쁘신 중에도 오늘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데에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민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미나 시작에 앞서 진행 순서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주요 참석자 소개 후 연구개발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고, 다음으로 주제 발표와 종합토론이 진행됩니다. 외국인 연사의 주제 발표는 순차 통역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오늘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제 발표해 주실 독일의 에너지 기업 플라네테사의 로버트 가스퍼 책임 관리자님 참석하셨습니다.
Please stand up and greetings to people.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실제 독일 현장을 방문하고 오신 나주시의회 김관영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나주시의회 농업건설위원장이신 김혜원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유니엔의 박종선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남도청 축산정책과 박도환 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업기술원 내부 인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구개발국 이진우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축산연구소 정대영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진우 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실은 이제 세미나를 하면 그 특별하게 뭐 인사말은 그런 게 없는데, 막 저희들 축산연구소에 막둥이가 있습니다. 막둥이가 외부 손님도 많이 오기 때문에 좀 꼭 해주시라 해서 나왔습니다. 이런 이 바이, 바이오가스 이 부분은 실은 저도 개인적으로 이천십이 년도에 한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독일의 바이오가스. 그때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신재생 에너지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태양광 그쪽에서는요. 태양광 미관상 안 좋아. 두 번째 풍력도 안 좋아. 왜? 소음 때문에. 근데 두 가지는 조금 그 어떤 꺼린 경향이었고요. 그 다음으로 그때 제일 많이 어떤 시설이 되고 있는 부분이 이 바이오가스 시설이었습니다. 근데 거기를 봤을 때 그때 당시에는 이제 십이 년 전이니까요. 전 세계 오천 개 중에 사천오백 개가 그쪽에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만큼 확장세였고, 저 개인적으로는 일단 축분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같이 들어가니까요. 두 번째, 독일은 휴경 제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경에서 그냥 휴경하지 않고 옥수수를 길러서 농업인 입장에서는 그걸 바이오매스 열원으로 납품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농가 입장에서는 어떤 부가적인 소득이 되고요. 또 하나는 인근 주민한테는 전기, 물론 이제 그 유료로도 있겠지만 온수 공급이 가능하고, 마지막으로 슬러지가 나오더라고요. 발전 과정에 슬러지 나온 건 다시 농가에 환원하는 그런 시스템에서 참 좋겠다. 아울러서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들의 그, 그 온수 난방의 엑셀 파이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열, 어떻게 보온할 것인가 그 기술이 저희 나라 기술이 접목됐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참 좋은 시설이나 그때 당시에는 십이 년 전만 하더라도 아 그러면은 바이오매스를 어떻게 가져올 것인가. 독일이라는 큰 나라는 휴경지를 이용해서 하지만 저희들은 그것이 없어서 힘들지 않겠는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만 벌써 십여 년이 흐르다 보니까 바뀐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들 입장에서는 축분을 지금 과포화 상태지 않습니까? 농경지로 들어가야 되는데 더 이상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 축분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두 번째로 어차피 탄소 중립하고 관련돼서 농산물 잔재물을 태울 수가 없습니다. 보리잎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바이오매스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측면에서 저희들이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 시점에서. 다만 아마 지역별로 어떻게 그거를 어, 하고 운영을 할 것인가는 나름대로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싶은 생각이 좀 뜻있는 어떤 세미나라고 생각하고요. 아무쪼록 어, 회사에 나오셔서 어떤 경험들 한번 보여주시고 여기 계신 분들 나름대로 어떻게 방향을 가져갈 것인가 그런 고민, 고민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은 귀중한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자, 오늘 날씨도 안 좋고 실은 이제 자료를 저희들이 유인해 드려야 되겠는데 그걸 못해서 죄송하고요. 아마 파일들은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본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제 발표는 독일의 플라네테사의 탄소 중립을 위한 독일의 바이오 구축 현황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참고로 플라네테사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설립되어 현재 유럽을 중심으로 육백오십 개 이상의 바이오가스와 구십 개 이상의 바이오메탄 플랜트를 운영하는 바이오가스 전문 기업 중 하나입니다. 어, 오늘 주제 발표해 주실 로버트 가스퍼 매니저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Professor, come up to the stage.